할렐루야! 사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활 후 두 번째 주일입니다. 감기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 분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예배 온라인 송출은 이 부, 삼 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구역 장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직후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구역 가족 모임이 사월 십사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진행됩니다. 유아교회 문화사역 안내입니다. 사월 십삼일 토요일, 이십칠일 토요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이 층 유아교회에서 진행되며 문의는 이경희 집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말씀을 하가하라 특별 새벽기도회 통독 배치 안내입니다. 현장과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석하여 통독을 사십 일 개근하신 성도님께서는 오늘까지 말씀 읽기표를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면 통독 배지를 드립니다. 액자가 없으신 성도님께서는 일 층 사무실에서 신청해 주시고 액자는 사월 십사일 주일 사무실에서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진행되는 효도 관광 신청을 받습니다. 사월 십사일 주일까지 일 층 게시판에 부착된 신청란에 이름을 기재하신 후 사무실에서 여행자 보험 가입을 위한 정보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교회 일 층 중보기도실에서, 평일 야간 중보기도는 각 가정에서, 금요 성령 집회 중보기도는 일 층 비전홀에서, 주일 일 부 이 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일 층 구 유치부실에서, 주일 삼 부 예배 중보기도는 일 층 비전홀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가정 축복 심방 일정 안내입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열두 시 공동기도문으로 삼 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일이삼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교역자 동정 소식입니다. 조준환 전도사가 사임합니다. 김총명 목사와 이혜림 양의 결혼 예식이 육 일 토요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축하를 부탁드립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시는 정상훈 한초희 선교사님께서는 방과 후 교실을 통해 지역사회 어린이들을 섬김으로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사역과 청소년 청년 성결교회 수련회 사역, 바나바 훈련의 열매와 어린이 도서관 건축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시는 정상훈 한초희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